방 있어요? 저기요, 방 주세요.
배식 드릴까요? 아니면 숙박 드릴까요? 아니면 뭐 자, 아이, 아이 깜짝이야 진짜.
대실이요.
대실이요.
네, 대실이요.
대실 드려야지. 드리기 전에 구독, 좋아요. 모텔계 비티에스를 꿈꾸는 모텔리아 엠티에스 김미화입니다. 아, 오늘은 말이죠. 이 엠티에스, 어, 비티에스 방탄소년단.
엠티에스는 뭐예요? 음.
뭐 엠티에스는 뭐 모텔, S는 여러분들께서 알아서 생각하시고요. <laughs> 예. 좋은 시간 되세요.
백삼 어디로 가요?
백삼호요. 어, 이쪽으로 쭉, 이쪽으로 쭉 가시면, 이쪽으로 쭉 가시면, 이쪽으로. 네네. 이걸로요?
네, 감사합니다.
어, 알았어. 지금 고객님께서 전화를 받을 수 없는 상황이래. <laughs> 정신병원 앞에 그 사거리 신호등 기다리고 있다고? 아니야, 왜, 왜, 왜 그래?
아, 좀 그런데?
아, 뭐가 그래? 야, 아니, 다 큰 성인들끼리 왜 그래? 그리고 우리가 한두 번이 아니잖아, 우리. 어? 진짜 너
어딨어요, 제 거?
잘해야 된다. 나 잘할 자신 있거든?
응.
나 진짜 너 나 실망시키는 마. 나 너 정말 실망 안 시킬 자신 있거든. 그리고 걱정 마. 네 물건?
응.
어, 여기 있잖아.
했구나!
어, 빨리 가자고.
내 거 했구나!
가자, 빨리. 야, 인터뷰 갑시다, 여러분.
<laughs>
상큼하고 새콤하고 달콤하고 그리고 또 어, 이 친구가 갖고 있는 색깔이 잘 맞을 떨어질 것 같아서 제가 앵두씨라고 제가 애칭을 좀 해봤습니다.
음, 어, 어, 좋다.
어떠세요, 앵두씨?
음.
너무 좋아요. <laughs> 앵두.
앵두, 앵,
딱 저와 맞네요.
예, 앵두가 좀 약간 좀, 아, 안녕하세요.
앵두. 안녕하세요. 예. 자, 우리 사장님 한번 다시 주시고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들어가세요. 옆에 우리 가게 사장님 앵두씨랑 지금부터 어, 여러분들이 원하는 재밌는 토크, 예, 그리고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앵두가 약간 좀 야한 좀 그런 거.
아, 형 근데
그래요?
그지?
아니요, 형 뭐, 뭐 그렇게 생각하면 그렇게 생각할 때 얼마나 색감 있고.
그 옛날 에로 영화에 앵, 앵두가 <laughs> 나오지.
앵, 형 그거는 딸기 아니야?
<laughs> 아,
산딸기 뭐 이런 건데? 우리가 오늘 여기가 이게 첫 번째 스튜디오, 우리 두 번째 스튜디오 있어요.
네.
두 번째 스튜디오 가서 일단 두 번째 스튜디오는 백삼 호인데 거기서 방을 한 번 더 보고 그리고 나서 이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치. 음.
자, 어때요?
음.
가시죠.
어, 그래, 가자.
가시죠.
어, 어.
어, 여기가 너무 익숙, 너무 와본 게 아니고 구독자잖아요.
그래서 와본 거
많이 봤죠?
일단 저희 방 이름은
네.
방이 일단 이렇게 돼 있고, 네.
우와.
일단 들어가서 한번 봐보세요. 네.
야, 야, 손님 뭐 하고 있었어, 거기서? 남, 남자 같이 있었던 거 아니야?
아, 뭘 이렇게 막 비비고 있었던 거야.
아니, 근데 원래 솔직히 얘기하면 이게 몰래카메라였는데
네.
에? 지금 몰래카메라죠?
어, 너 별로, 별로 놀라지도 않았어.
그죠? 예, 아, 여기 맞죠?
어, 어, 그거 알고 있었어?
아, 네, 알고 있었는데 제가 한번 속아준 거죠.
아, 진짜? 어, 어떻게
아,
혹시 백단이 어디 가셨나 했죠?
알아? 어떻게 알았어, 그거? 진짜?
어디 가셨나 했다고? 관심 있는 거야?
아, 아 처음에 웃통을 벗고 있었는데 아니 티셔츠를 알아볼까봐
<laughs>
아, 저 양, 저 양반,
까만색을.
아, 그래서 알아본 것
야, 이거 완전.
어, 어, 그래서.
같아요.
저 양반 큰일 난 양반이야.
근데 한 번 딱 생각하니까 안 되겠더라고.
아,
다시 벗.
어, 큰일 나.
아, 그래서, 그래서 안 놀랬구나.
요즘 미쓰리, 뭐 미포다 다 걸려, 이 양반.